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접니다. 자, 오랜만에 풀 영상으로 인사드리네요. 다시 돌아온 주술회전 모드 보너스 영상이고요. 저는 대박이다! 하카리 킨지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은 뭐죠?
모두 자리에 앉아라. 재판에 다시 시작하지. 안녕하세요, 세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세터는 히구루마를 갖고 왔습니다. 처형인의 검을 쓸 수 있는 아주 엄청난 녀석이죠. 그리고 오늘 저희는 스쿠나를 상대해요.
음?
그것도 메구미요.
오케이, 아, 너, 네가 몸빵하는 거야. 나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바로 소환하고 시작하죠.
에, 시작하죠.
혹시 뭐 쫄리거나 그러진 않죠?
개 쫄리는데요?
저도예요. 자, 시작! 스쿠나는 좀 빌려간다.
아니, 아니, 우와, 야, 어, 왜 보마우 진짜.
영역전개 좌살박도. 아니, 괜찮아. 이 안에서는 안전하거든.
아니, 내가 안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내가.
좀 버텨봐.
아니, 나만 버티면 뭐하냐고.
샌님이라서 뭘 모르나. 아이, 대박은 터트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대박 언제 터져. 아, 아니, 너 도움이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어? 잠깐만, 이번에 기분이 좀 필링이 좋은데?
언제?
<laughs> 아, 꼬우면 너도 영역전개 해.
탱커는 넌데 왜 내가 탱커질하고 있냐고.
너도 영역전개 할 거 있잖아.
아니, 아직, 아직, 아직이야. 아껴야 돼. 지금 아니야.
나왔다, 대박이다!
드디어 터졌죠, 진짜. 자, 이제 네가 쳐맞아.
우후.
아, 나, 나 때리자. 쳐맞, 쳐맞아, 네가.
여기 어그로를 왜 너한테 뺐어?
아, 아, 아파, 아파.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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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와후!
때려.
아, 때려도 너한테 이게 끌려있다니까. 안되겠다. 영역전개 한번 쓰자.
아, 안 되겠다. 모두 자리에 앉아라. 재판에 다시 시작하지. 영역전개 주복사사.
오!
넌 뒤졌어?
됐냐?
된, 된 거 같은데?
된 거냐?
자리에 앉아라. 아, 자리 앉으라고.
<laughs>
아, 자리 앉으라고, 미친놈아. 어, 뭐야?
미어발롱을 소환한다.
이야! 풀렸다, 영역전개!
미안하지만 이쪽은 하야 상태라고 빌려간다. 오! 어라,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오랜만에 오니까 세터도 이렇게 쳐맞고 좋네요. 대박이다!
야, 빨리 와!
우후! 야, 사고 안 하냐? 뭐야 여기?
할만하게 개뿔 뒤지겠다. 영역전개 주복사사. 자, 이제 너는 죽었다.
오,
재판을 시작하지. 피고 판결이다.
판결? 길티.
길티.
오, 뭐야, 몰수만 됐잖아.
처형. 몰수형이야?
몰수형인데?
자, 이제 네가 마무리해. 나 이제 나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근데 왜 처형인 검이 안 떠? 미친.
야, 네가 내 걸 몰수했잖아, 미친놈아.
아, 내, 야, 니걸 몰수했어.
<laughs> 아이씨.
<laughs> 동자, 동자.
뭐 별거 없잖아.
미안해요. 반전수시 못 써요.
영역전개 자살박도. 대박 한번 터뜨려보자고.
써. 나, 나 모르겠다.
스쿠나 대박이다.
너, 너 머릿속 모르겠어. 또 대박이야? 미친.
야!
데려가줄게. 자살박도.
어, 잠깐, 나, 나 죽는데? 아!
아이, 데려와도 뭘 못하냐 얘는. 대박인가? 대박이다!
이런 미친!
야, 어그로 나한테 끌렸어. 일로 와서 때리든가 해.
이제 알겠어. 안 되겠다. 나는 역시 이런 캐릭터가 어울리지 않았던 거야. 내가 올렸던 거는 역시,
아, 설마. 아씨.
내가 올렸던 건 역시 그 캐릭터야. 그때 슬퍼할 겨를도 없이 등장한 건 뇌신 카시마 하지메.
아이, 씨발.
<laughs> 볼륨을 높여라!
갖고 가봐.
나 있어, 있음. 나, 나 깨질 것.
영역전개! 대박을 노려보자고.
가자, 가자. 뇌신 카시마 하지메 등장이라고.
이거 오늘 안에 대박 터지긴 글렀네.
야, 잠시만, 언제 터뜨리냐? 어, 곡센!
나이스!
야, 이게 바로 뇌신 카시마 하지메라고.
대박이다!
한 번 더? 어디 갔어?
우후!
어디 찾았어, 스쿠나? 널 여기서 오늘 죽인다, 스쿠나.
아무래도 그거 꺼낼 때가 된 것 같다.
뭘 꺼내?
네가 숨기고 있는 그거 있잖아.
아, 그래, 그거? 알겠다. 자, 내 술식을 개방할 때가 온 건가? 환수오바. 어, 어, 잠깐만.
끄악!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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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겠는데? 내가 죽겠는데? 아, 농담이고 내가 죽겠다.
뭐라도 좀 해봐.
아, 미친. 내가, 내가 진짜 죽겠는데?
이 자식 지치지도 않나?
아니, 지친 건 난데?
에라, 영역전개! 마지막 영역전개야.
몇 번째야?
이제 나도 못 버텨준다고.
뭐야? 실패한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대박을 터뜨릴 때까지 무한대로 돌아가는 좌살박도.
야, 근데 이거 이길 수가 있냐, 우리?
대박이다! 오탈이다!
우리 이길 수 있냐, 이거? 안 되겠다.
가능해, 가능해. 한 삼천 년 후에?
나도 간다. 영역 천개. 걸렸다. 너 죽었다.
트로피!
환 그리고 술식 개방이다.
오!
아! 에너지 방출!
<laughs> 이게 뭔 개판이야? 딸깍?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 어,
우와!
진짜 실패할 겨를도 없이 죽어버린 건 카, 내신 카시마 하시메였다.
안되겠다. 유튜브 가게라도 뽑는다. 고죠 사토루!
아니, 이 고조 사토루가 갑자기 뜬다고?
요이키텐카이. 무량공주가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님들.
안 됐다.
진짜 이쁘게 바뀌었어요.
안 됐다. 그, 그때 슬퍼할 겨를도 없이 등장한 건 이타도리 유시다.
아니, 감자돌이 유지?
간다. 특성돌이 간다.
자폭 무라사키 이거 너도 못 버틸걸?
나도 못 버티는데?
어 잠깐만, 이 자식 설마 마오라 아니겠지?
나, 나, 나도 영역전개 당했는데?
괜찮아, 내가 잡아줄게. 지금이라면 잡을 수 있어. 아마도. 료멘스쿠나?
야, 씨발, 나도
잠깐만, 이거 일단 영역 해제.
나도 영역전개 당했어.
야 잠깐만. 야 이건 말이 없었잖아.
이 이길 수 있죠? 고 고저쌤 이길 수 있죠?
아니 지지 병신아 살려줘. 아!
<laughs> 씨발, 씨발 고저쌤 개새끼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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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직원 새끼. 아니 그건 다른, 그건 다른 건데 직원은? 반열술씨.
어, 일단 영역전개 일단 풀고 왔다. 어, 아, 미... 뭐야 이거 뭐야, 완전체가 됐어. 아니 잠깐만, 안 됐다. 흑섬만 한 번은 하면 된다. 흑섬 한 번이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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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흑섬 한 번이면 나도 나도 주인공이다.
가능해 가능해. 나 지금 곧 있으면 유방이 생길. 아,
어? 어? 자, 자, 스쿠나 나야!
간발의 세터.
스쿠나 나야! 스쿠나 네가 애끼던 너의 너의 수육체! 너의 수육체! 이타도 이웃이라고!
<laughs> 좆됐다 좆됐다 튀어. <laughs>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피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일단 도망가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유바!
유바 씨발 저건 아니야!